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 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미가는 구약시대의 예언자로서 백성들의 죄악을 고발하고 심판을 선포함과 동시에 주님의 심판을 대신 떠만 데까지 이르며 백성들을 위해 동정하며 아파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메신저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미가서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기 원합니다. 본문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이 말씀은 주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이미 선한 것이 무엇이며 주님의 백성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이미 알려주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백성들이 보고 듣고 배운 바대로 실천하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마지막으로 겸손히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다 라고 신앙의 세 가지 중요한 기둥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정의를 행한다는 것은 재판관이 범죄자를 심판한다는 차원을 넘어서 공동체, 사회의 안녕과 이웃과의 평화로운 조화로운 삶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의를 실천한다는 것은 특별히 약자의 권리를 보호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경우 정의를 실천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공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라고 합니다. 성도들은 우리 주변의 약자들을 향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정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미가는 정의를 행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인자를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헤세드는 인애, 우의, 자비, 긍휼이라는 단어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우리말로 부드럽게 표현하자면 인간관계에 있어서 꼭 지켜지고 중요하게 여겨야 할 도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자, 인애의 의미를 확장하면 인간관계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성도의 도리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자, 인애를 사랑하는 것이 단순하게 감정적인 차원이 아니라 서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의지와 행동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미가는 하나님과 함께 겸손하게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믿고 겸손한 마음으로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의 기록 등을 통해 백성들의 발자취와 여러 인물들의 생애를 살펴보면 주님은 주의 백성들과 함께 늘 동행하셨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도 주님은 함께 하시고 요셉이 환난 속에 있을 때에도 함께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당할 때에도 광야를 지날 때에도 심지어 포로로 끌려간 이방 땅 바벨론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의식하며 살 때 우리는 미가 선지자가 말한 대로 주님께서 바라시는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는 복된 생애를 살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과 겸손히 동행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공의를 행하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빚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